이혼 서류의 반전. 1편 1장 잔소리의 무게. 장인철은 은퇴한 지 겨우 반년이 지났을 뿐인데 집안의 공기가 이미 눅눅하게 가라앉아 있었다. 예전엔 출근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뛰쳐나가던 부엌이 이제는 늘 같은 풍경으로 굳어 있었다. 식탁 위에는 미적지근한 보리차, 어제 먹다 남긴 반찬, 그리고 아내 최정희의 눈초리가 함께 놓여 있었다. 이 사람 또 컵을 싱크대에 안 치워놨네. 몇 번을 말해. 은퇴했다고 집안일까지 은퇴한 건 아니잖아. 정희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전축에서 삐걱대는 듯 습관처럼 흘러나왔다. 인철은 신문을 보는 척하며 중얼거렸다. 치워놓으면 되지, 뭘 그리 호들갑이야. 나라를 말아먹은 것도 아닌데. 나라야 누가 말아먹었든 말든 상관없어. 근데 내 인생은 당신이 말아먹고 있지. 내가 몇십 년을 어떻게 버텼는지 알아? 정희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은퇴 후로 남편과 마주보는 시간이 길어지자 예전엔 덮어두었던 불만이 매일같이 튀어나오고 있었다. 인철은 신문을 접어 탁자에 내려놓았다. 그래, 고생했다. 이제 됐냐? 덮고 살자. 나도 피곤하다. 정희는 잠시 남편을 노려보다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 뒤돌아서는 발걸음에 묘한 결심이 깃들어 있었다. 인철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한 채 한숨을 내뱉으며 다시 신문을 펼쳤다. 2장. 은밀한 결심. 정희는 방으로 들어오자마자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수첩을 꺼냈다. 몇 년 전부터 적어둔 남편의 생활 습관, 말버릇, 재산 현황까지 빼곡히 적힌 기록장이었다. 남들이 보면 피곤한 부인이라 비웃을지 몰랐지만 정희에게 그것은 생존 일기였다. 이제 그만해야지. 내 남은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아야 해. 그녀는 중얼거리며 펜을 들어 새로운 페이지에 굵게 적었다. 이혼. 두 글자가 적히자 이상하게도 가슴 한구석이 후련해졌다. 세상은 이미 여성도 나이 들어서 새 출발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던가. 정희는 곧장 변호사 사무실의 번호를 수첩 한쪽에 적었다. 그날 밤 인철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며 하품을 하고 있었고 정희는 방 안에서 핸드폰을 꼭 쥔 채 통화 버튼을 누르지 못한 채 떨고 있었다.
남편은 졸음을 못 이겨 소파에 드러누웠고 정희는 몰래 방문을 닫았다. 내일은 전화를 꼭 해야지. 정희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호했다. 그녀는 모르는 사이 이미 남편 또한 비슷한 결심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3장. 변호사와의 첫 만남. 정희는 며칠간 망설이다 결국 동네 변호사 사무실 문을 열었다. 사무실 벽에는 누런 서류철과 세월이 느껴지는 법률책들이 꽂혀 있었고 가운데 앉은 변호사는 졸음이 반쯤 깬 듯한 표정이었다. 네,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정희는 목소리를 낮추었다. 이혼 상담 좀 하려고요. 변호사의 눈이 살짝 커졌다. 연세가 여쭤봐도 될까요? 65. 아, 네. 요즘은 연세 상관없이 많이들 하십니다. 재산분할, 위자료 다 가능합니다. 정희는 손에 땀이 차는 걸 느꼈다. 그러나 그 순간 묘한 쾌감도 있었다. 드디어 내가 주도하는구나. 변호사는 간단한 질문을 던졌다. 집, 예금, 땅, 보험. 정희는 속으로 곱씹으며 대답했다. 이 순간만큼은 남편의 이름이 그녀의 삶에서 서서히 지워지는 듯 했다. 4장. 남편의 비밀 외출. 그날 저녁 인철은 양복을 차려입고 집을 나섰다. 정희는 무심한 척 TV를 보다가 그가 나간 뒤 창문으로 슬쩍 내다보았다. 저 늙은이가 대체 어디를 그렇게 들락거려? 남편은 버스 정류장으로 향하더니 낯선 택시에 올라탔다. 정희의 눈썹이 꿈틀거렸다. 은퇴 후 늘 추리닝 차림으로 마당만 배회하던 남편이 양복을 입고 나간다니. 그녀의 머릿속에 스멀스멀 의심이 피어올랐다. 정희는 가슴이 쿵쾅거리면서도 곧 차분히 결심했다. 좋아. 당신이 뭘 숨기든 내가 잡아내겠어. 5장. 뒤쫓기. 다음 날 정희는 일부러 외출 준비를 대충 꾸몄다. 평소와 다름없는 동네 장 보러 가는 차림으로. 그러나 가방 속에는 작은 수첩과 펜 그리고 오래된 필름 카메라가 들어있었다. 버스에 몸을 실은 인철은 아무렇지 않게 창밖을 보며 이동했다. 정희는 두 정거장 뒤에서 몰래 같은 버스를 탔다. 그녀는 좌석 뒤에 몸을 웅크린 채 남편의 뒷머리만 노려보았다. 버스는 시내로 들어섰고 인철은 낡은 건물 앞에서 내렸다.
간판에는 문구 사무용품 도매라고 적혀 있었다. 정희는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다. 사무용품이라니. 설마 바람나는 게 아니라 더 치졸한 짓을 꾸미고 있는 거야. 그녀는 카메라를 움켜쥐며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남편의 뒷모습을 찍었다. 찰칵. 아주 작은 소리였지만 정희는 마치 천둥 같은 진동을 느꼈다. 6장. 남편의 속내. 인철은 문구 사무용품 도매상 지하의 허름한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벽에는 프린터와 재봉기가 어지럽게 놓여 있었고 테이블 위엔 복사된 도장이 어수선하게 흩어져 있었다. 사장님, 이건 좀 위험합니다. 젊은 사무원이 속삭였다. 위험한 건 알지. 근데 그게 바로 필요한 거야. 인철은 서류를 내밀며 낮게 말했다. 그가 건넨 종이는 아내 명의로 된 부동산 등기부 사본이었다. 인철은 몇 달 전부터 아내 몰래 복사해둔 문서들을 정리하고 있었다. 이혼? 글쎄, 그 여자가 먼저 칼을 들이댈 줄 알았지. 나라고 준비 못했을 것 같아. 그의 입가에 씁쓸한 미소가 번졌다. 평생 집 밖은 남편, 집안은 아내라며 살았는데 은퇴하고 나니 그 집안이 고스란히 아내의 소유라는 사실이 뼈아팠다. 내가 뼈 빠지게 번 돈인데 왜 저 여자의 이름으로 다 되어 있어? 세상 참 웃기지. 인철은 복제된 도장을 가방에 넣으며 중얼거렸다. 이제 판은 내가 깐다. 7장. 아내의 또 다른 의심. 정희는 남편이 문구점 지하에서 한참을 머무는 모습을 창밖에서 지켜봤다. 낯설고 어두운 건물, 그리고 수상한 종이 뭉치. 역시 뭔가 있구나. 바람만은 아니네. 근데 더 깨름직하잖아. 도대체 뭘 꾸미는 거야? 그녀는 카메라로 몇 장 더 찍었다. 렌즈 너머 남편의 얼굴에는 낯선 긴장감이 묻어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정희는 식탁 위에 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다. 이혼은 내가 준비 중인데 저 인간은 또 무슨 꿍꿍이야. 그녀의 수첩엔 새로운 항목이 적혔다. 불법 문서 거래 의심 증거 확보 필요. 펜 끝이 종이를 파고들 만큼 힘이 들어갔다. 8장. 아들의 그림자.
한편 그 시각 아들 장민호는 전혀 다른 세상에 있었다. 낮은 천장의 지하 포커방, 담배 연기 속에서 그는 마지막 칩을 손에 쥐고 있었다. 민호 씨, 또 올인. 형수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 친구가 비아냥거렸다. 걱정 마. 부모님한테 아직 줄 돈 많아. 나한테는 아직 기회가 있거든. 민호는 웃으며 카드를 던졌지만 결국 판돈은 모조리 날아갔다. 사채업자의 굵은 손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민호 씨, 이젠 장난 아니다. 이번 달 안에 갚아. 알아요. 민호의 머릿속은 이미 복잡했다. 돈을 구하려면 부모에게 손 벌리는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 순간 떠오른 건 아버지의 방에서 언젠가 본 낯선 봉투였다. 두툼한 종이 뭉치, 그리고 아버지가 몰래 숨겨둔 듯한 그 표정. 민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뭔지는 몰라도 그거 내 구명줄이 될 수도 있겠지. 9장. 아들의 탐색. 민호는 부모 집에 들른 김에 아버지 방 서랍을 몰래 뒤졌다. 허술하게 닫힌 서랍 안에는 예상대로 봉투가 있었다. 이게 뭐지? 두툼한 종이를 꺼내 펼친 순간 민호의 눈이 커졌다. 부동산 등기 서류, 위임장, 인감증명서 사본. 그 위엔 아버지의 필체로 보이는 서툰 위조 흔적이 역력했다. 민호는 곧바로 피식 웃음을 흘렸다. 하, 우리 집 꼴 참 코미디네. 엄마는 이혼 준비, 아빠는 재산 위조. 둘 다 난리야. 근데 이걸 내가 먼저 쓰면 어떨까? 그의 머릿속에 스파크가 일었다. 빚을 갚기 위해 이 문서를 이용하겠다. 10장. 아내의 본격 준비. 그 시각 정희는 이혼 소송을 전문으로 한다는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변호사는 서류를 꼼꼼히 훑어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남편 명의 자산은 거의 없으시군요. 대신 부인 명의로 된 부동산이 다수 상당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저는 애초에 대비를 해온 거예요. 정희는 안도하며 미소 지었다. 그러나 변호사의 다음 말은 그녀의 귀를 잡아끌었다. 그런데 최근에 등기부 열람 기록이 있네요. 누군가 부인 명의 부동산을 확인한 흔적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정희의 손이 떨렸다. 남편 쪽에서 움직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시 도장이나 인감, 위임장 보관은 철저히 하고 계신가요? 정희는 순간 등줄기를 타고 식은땀이 흘렀다. 설마 저 인간이 내 재산을 건드리려는 건 아니겠지. 11장. 가족 불안의 심화. 그날 저녁 가족이 모인 식탁 분위기는 묘하게 뒤틀려 있었다. 정희는 남편을 예의주시하며 젓가락을 움직였고 인철은 괜히 아들에게만 말을 걸었다. 민호야, 요즘 뭐하냐? 취업 준비는 잘 돼가고. 네, 뭐 잘. 민호는 대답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속으로는 비밀을 품은 승자의 웃음을 감추고 있었다. 아버지, 이미 난 당신보다 한 발 앞서 있어. 정희는 민호의 시선을 곁눈질하다가 순간적인 불안감을 느꼈다. 아들의 눈빛이 낯설게 번뜩였기 때문이다. 민호, 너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없어요, 엄마. 짧은 대답 속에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날 밤 세 사람은 같은 지붕 아래에서 전혀 다른 음모와 불안을 품고 잠을 청했다. 그러나 그들의 서류 전쟁은 아직 시작조차 되지 않은 상태였다. 12장. 아들의 첫 행동. 민호는 어두운 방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전화를 걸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건 사채업자의 투박한 목소리였다. 민호 씨, 돈은 곧 마련할 거예요. 확실해요. 확실. 그 소리 몇 번이나 들었는지 알지? 민호는 서류 봉투를 쓰다듬으며 낮게 웃었다. 이번엔 달라요. 보증할 만한 게 있어요. 진짜 재산 서류요. 사채업자는 의심 반, 기대 반으로 대답했다. 좋아. 보여주면 시간은 조금 벌어줄 수 있지. 대신 장난이면 뼈도 못 추려. 민호는 전화를 끊고 종이 뭉치를 가방에 다시 넣었다. 그는 이제 부모의 싸움을 넘어 서류를 직접 팔아넘길 계획을 굳혔다. 13장. 아내와 남편의 충돌. 며칠 뒤 정희는 인철에게 정면으로 물었다. 당신 요즘 어디서 뭘 하는 거야? 뭘 하다니. 집에서 놀면 뭐라 하고 나가면 또 뭐라 하고. 내가 죄인이냐?
인철은 일부러 짜증을 냈지만 눈빛은 흔들렸다. 정희는 가방에서 인감 도장을 꺼내 흔들었다. 내 도장 어디다 썼어? 뭐? 내 도장에 손댔지. 당신 요즘 수상해. 순간 정적이 흘렀다. 인철은 억지 웃음을 지으며 물컵을 들었다. 당신 참 피해망상 심하네. 내가 왜 당신 도장을 건드려? 정희는 말없이 그를 뚫어지게 노려봤다. 부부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이미 살벌했다. 14장. 위기 전조. 그날 밤 인철은 서류를 다시 확인하려 서재 서랍을 열었다. 그러나 봉투가 SPURLESS하게 사라져 있었다. 뭐야, 어디 갔지? 그의 손끝이 덜덜 떨렸다. 거실을 지나치던 민호는 아버지의 불안한 얼굴을 보고 희죽 웃었다. 아빠, 뭐 잃어버리셨어요? 아, 아무것도 아니다. 민호는 방으로 들어가며 중얼거렸다. 아무것도 아니긴 이제 곧 아주 큰일이 될걸. 반면 정희는 거울 앞에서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며 결심을 다지고 있었다. 이제 더는 미룰 수 없어. 이번 달 안에 끝장을 내야지. 각자의 방에서 세 사람은 서로 다른 계획을 굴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 계획들이 결국 한 점에서 폭발할 거라는 사실은 아직 아무도 몰랐다. 15장. 아들의 거래 시도. 민호는 허름한 다방 구석자리에 앉아 있었다. 맞은편엔 사채업자 박 사장이 팔짱을 끼고 앉아 있었다. 그래, 그게 내가 말한 보증수단이냐? 민호는 봉투를 조심스레 내밀었다. 이거면 충분할 겁니다. 부동산 위임장, 인감 사본, 등기 서류 다 있어요. 박 사장은 종이를 한 장 한 장 넘기더니 낄낄 웃었다. 야, 이거 너 혼자 만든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요. 우리 집 어른들 작품이에요. 확실히 진짜처럼 보여요. 박 사장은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좋아, 이걸 담보로 일주일. 그 이상은 안 돼. 대신 장난치면. 박 사장은 자신의 목을 손가락으로 긋는 시늉을 했다. 민호는 억지 미소를 지었다. 걱정 마세요. 이번엔 절대 장난 아닙니다.
16장. 아내의 심리전. 정희는 남편을 자극하기 위해 일부러 무심한 듯 말들을 던졌다. 오늘 변호사랑 상담했어. 이혼 소송 생각보다 간단하더라. 인철은 숟가락을 놓으며 그녀를 노려봤다. 뭐라고? 변호사? 왜 겁나? 내가 뭘 준비하는지 슬슬 걱정되나 보네. 정희는 일부러 태연하게 물을 마셨다. 그러나 속으로는 이미 직감했다. 남편이 무언가 그녀의 재산을 건드렸다는 사실을. 인철은 이를 악물고 말했다. 정희, 장난치지 마. 나를 완전히 벼랑 끝으로 몰면 당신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웃기지 마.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은 나한테 벼랑 끝이었어. 그들의 눈빛이 식탁 위에서 부딪혔다. 부부라기보다는 서로를 제거하려는 적의 눈빛이었다. 17장. 위기의 격화. 그날 밤 인철은 몰래 서류를 찾기 위해 온 집안을 뒤졌다. 그러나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 않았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분명히 내가 서재 서랍에 넣어뒀는데 설마 정희가 가져간 건가? 거실 불빛 아래로 민호가 느릿하게 내려왔다. 아빠, 또 뭐 찾으세요? 아니, 그냥 신문 좀 보려고. 민호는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계단에 기대섰다. 요즘 아빠, 뭔가 잃어버린 것 같아 보여요. 혹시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뭘 안다고 그래. 인철은 고함을 질렀지만 마음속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민호는 방으로 돌아가며 낮게 속삭였다. 맞아, 아빠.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쥐고 있지. 18장. 거래의 파국. 민호는 다시 박 사장을 만났다. 이번엔 분위기가 묘하게 달랐다. 박 사장 뒤에는 두 명의 덩치 큰 부하들이 서 있었다. 민호 씨. 박 사장은 느릿하게 봉투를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 이거 좀 이상하던데. 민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이상하다니요? 진짜 서류라니까요. 진짜라면 왜 이미 다른 데서 똑같은 서류가 돌고 있을까? 민호는 순간 귀가 멍해졌다. 다른 데서? 박 사장은 담배를 비벼 끄며 말했다. 누군가 이미 이걸 팔아먹은 것 같아. 너 우리한테 장난친 거 아니지? 민호는 급히 변명했지만 박 사장의 눈빛은 이미 차가웠다. 좋아, 일주일은 없던 걸로 해. 오늘 밤 안에 확실한 돈을 가져와.
아니면 넌 끝장이야. 민호는 봉투를 낚아채듯 들고 황급히 다방을 빠져나왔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은 누가 먼저 이걸 팔아먹었단 말이지? 라는 혼란으로 뒤엉켰다. 19장. 가족의 폭발. 집에 돌아온 민호는 부모가 서로 고함치는 소리를 들었다. 정희, 내가 내 서류 훔쳤지. 내 서류? 그게 왜 당신 서류야? 내 재산 문서를 도대체 어디다 쓴 거야? 식탁 위에는 찢어진 신문지와 엎질러진 물컵이 흩어져 있었다. 인철은 분노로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정희는 팔짱을 끼고 차갑게 맞섰다. 이제 솔직히 말해. 당신 내 재산 팔아넘길 궁리했지. 당신이 먼저 이혼 칼 빼들었잖아. 난 방어한 거야. 민호는 문가에 서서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피식 웃었다. 하참 코미디네. 부모가 서로 속고 있는지도 모르고. 부모의 시선이 동시에 민호에게 꽂혔다. 너 방금 무슨 뜻으로 한 말이야? 민호는 어깨를 으쓱하며 계단을 올랐다. 아, 그냥. 두 분 다 내가 한 수 위라는 거 모르는 것 같아서. 20장. 1편의 클라이맥스. 밤이 깊자 세 사람은 거실에 다시 마주 앉았다. 이제는 서로에게 감출 게 없다는 듯한 기운이 흘렀다. 정희가 먼저 입을 열었다. 좋아, 인정할게. 난 이혼 준비했어. 당신 몰래. 인철도 이를 악물며 고백했다. 그래, 나도 인정한다. 내 재산 위조했다. 왜냐고? 내 인생 전부가 너 이름으로만 남는 꼴은 못 보겠으니까. 순간 민호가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탁 내려쳤다. 둘 다 늦었어. 이미 이건 내 손에 있거든. 정희와 인철은 동시에 봉투를 붙잡았다. 이게 왜 내 손에 있어? 너 이걸 어디다 썼지? 민호는 씩 웃으며 말했다. 글쎄, 이미 팔아먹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정적이 거실을 가득 메웠다. 세 사람의 눈빛은 서로에게 꽂혀 있었고 그 순간 모두가 동시에 깨달았다. 이 집의 진짜 배신자는 따로 없었다. 이미 가족 전체가 서로를 속이고 있었을 뿐이라는 사실을.